자, 오늘은 소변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소변의 생성 과정에 들어가기 앞서 해부학적인 걸 잠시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음, 소변이 만들어지려고 하면 kidney에서 일단 소변을 만들고요. 그 다음 방광으로 내려가기 전에 그 내려가는 길을 우리가 urethra 얘기를 하고, 방광으로 가서 urethra를 통해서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urination이라 얘기를 하고요. 소변을 생산하는 콩팥의 기본적인 단위, 기능 단위를 우리가 네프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프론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구체, 보먼 주머니, 근위세뇨관, 헨레고리, 원위세뇨관, 집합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소변이 생성되려면은 여과와 재흡수와 분비 이런 과정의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여과는 사구체에서 이루어지고요. 재흡수와 분비는 세뇨관에서 이루어진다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여과를 살펴볼게요. 여과는 사구체에서 아까 이루어진다 했었고, 그림을 그려보면 제가 지금 이렇게 그리는 게 모세혈관입니다. 모세혈관 덩어리죠. 이게 사구체고요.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보먼 주머니입니다. 자, 사구체에서 들어오기 위해서는 들어오는 혈관을 우리가 수입 세동맥, 이거 나가는 걸 눌려 수출 세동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입 세동맥과 들어오는 곳과 나가는 사이에 압력이 발생하면 압력을 우리가 여기 그 사구체 혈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 혈압에 따라서 여과가 됩니다. 그죠? 혈압에 따라서 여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과되는 것은 뭐 액체, 물질, 뭐 이런 것들입니다. 거의 모든 혈장과 비슷한 성분들은 다 여과가 되는데 크기가 너무 큰 단백질이, 단백질 즉 뭐 알부민 이런 것들은 여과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 여과는 사구체, 보먼 주머니, 그죠? 그 다음에 수입 세동맥과 수출 세동맥의 압력 차이에 의해서 사구체에서 보먼 주머니로 여과가 이루어진다. 거기에는 액체와 물질이 있고 그 성분은 혈장과 비슷하지만 단백질 같은 물질은 여과되지 않는다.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조금 비껴난 거지만 어쨌든 사구체 여과, 여과 우리가 지에프알 신장 기능을 볼 때 지에프알을 기본으로 하잖아요. 이 지에프알의 결정인자를 잠시 살펴보면 아까 앞에 그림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자, 여과가 잘 되려고 하면, 여과 잘 되려고 하면은 여기 압력이 커야 됩니다. 사구체의 압력이 커야 돼요. 들어오는 혈관과 나가는 혈관 사이에 여기는 혈액이 많이 들어오고 여기는 혈액이 조금 나가면은 이게 압력이 커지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압력이 커지면은 그러니까 음, glomerular capillary에서 hydraulic pressure, 그러니까 여기에 혈관에 모세혈관의 압력이 커지고 커지면은 지에프알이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고요. 보만 주머니에는 이 압력에 반대하는 압력이 있습니다. 그거 이 보만 주머니에서 생기는 압력이 만약에 이게 작아져야지 여과가 잘 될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모세혈관 capillary에서 있는 교질삼투압이라고 있는데, 교질삼투압이 예를 들면 우리가 그 뭡니까, 알부민, 이런 알부민은 어, 교질삼투압에 작용하는 단백질이라 보시면 되잖아요. 그죠? 이런 알부민이 많이 있다고 보세요. 많이 있어서 교질삼투압이 높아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물을 가지고 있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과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교질삼투압도 만약에 떨어, 뭐, 교질삼투압이 낮을수록 지에프알은 높아간다. 그죠? 그래서 지에프알의 결정인자에 대해서 한번 그냥 언급하고 넘어갑니다. 이것도 조금 중요한 내용이긴 해요.